사회초년생이라면 처음으로 장례식 조문에 가게 됐을 때 아무것도 모른 채로 장례식장에 가게 되면 어떤 것부터 해야 할지 당황스러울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조문은 어떤 순서로 어떻게 하면 되는지 미리 알아두고 가시면 좋겠죠? 그럼 오늘은 조문 절차에 대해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장례식장에 도착하면 입구에서 부의록을 작성하고 부의함에 부의금을 넣으시면 됩니다. 부의금은 이름과 소속 등을 작성한 봉투에 담아서 내게 되는데요. 이때 봉투의 앞면에는 부의, 애도, 추도 등의 글자를 중앙에 쓰시고 뒷면에는 이름과 소속을 왼쪽 하단에 써주시면 됩니다. 만약 봉투를 챙겨가지 않으셨더라도 데스크에 봉투가 마련되어 있는 경우가 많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부의금을 다 내셨다면 이제 빈소에 들어가서 장례식 조문을 하게 되는데요. 빈소에 들어가서는 먼저 상주와 가볍게 고개 숙여 인사를 한 뒤 영정 앞으로 가서 분향 혹은 기독교 장례식인 경우에는 헌화를 하게 되는데요. 분향을 할 때는 오른손으로 향을 잡고 왼손으로 받치시고 불이 붙으면 왼손으로 가볍게 흔들어서 꺼주시면 됩니다. 만약 여러 사람들과 함께 조문을 갔다면 한 사람만 대표로 분향을 해도 괜찮습니다. 헌화를 하는 경우에는 오른손으로 꽃줄기를 잡고 왼손으로 받쳐서 제단 위에 올리시면 되는데요. 이때 꽃봉오리가 영정 쪽을 향하게 놓는 것이 올바른 방법이긴 하지만 이미 다른 꽃들이 다른 방향으로 놓여 있다면 그에 맞춰서 꽃을 놓아주시면 됩니다. 분향이나 헌화를 마쳤다면 뒤로 살짝 물러나 영정 앞에서 절을 하시면 되는데요. 절을 할 때는 남자는 오른손을 위로, 여자는 왼손을 위로 두고 두 번 절을 하시고 마지막으로 고개 숙여 인사를 드리면 됩니다. 만약 기독교 장례식이라면 절을 하지 않기 때문에 고개를 숙여서 묵념을 하거나 기도를 해주시면 되겠죠? 절을 다 하고 나면 마지막으로 상주와 맞절을 한번 하시거나 정중하게 고개 숙여 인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상주에게 애도의 위로말을 건네시면 되는데요. 이때 너무 긴 이야기를 하거나 고인의 사망 원인 등에 대해 묻기보다는 간단한 위로말을 건네시는 게 좋은데요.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뭐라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등의 위로말을 미리 생각해두고 가시거나 어떤 말로 위로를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그냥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도 괜찮습니다. 위로말을 건네고 난 뒤 두세 걸음 뒤로 물러나 등을 돌려서 빈소를 나오시면 조문을 모두 마치게 됩니다.